왔니? 들어와. 먹을 거 사왔니?
아니요.
안 사왔다고? 나가. <laughs> 아, 이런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laughs> 아, 그럼 뭐 시켜 먹어야겠다. 오늘은 이제 주변 음식점이나 배달 음식점 그런 데가 깨끗하고 공정한 업체인지 이런 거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꿀팁을 주려고. 되게 쉽더라고. 나도 몰랐어. 근데 주변에 있는 여기 음식점들 있지. 그리고 특히나 배달음식 시키면 그 가게를 가볼 수가 없잖아. 이 짜장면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뭐 이런 걸 잘 모르잖아. 그런 거 한번 알려주려고. 이따 우리 커피 마시고 와플 먹고 생각하자. 네. 감사합니다. 네. 드십시다. 앉아 이제. 드시오. 오, 생크림 와플이야. 누텔라 와플. 살 겁나 찌겠다. 야, 진짜 맛있겠다. 너 아주 잘 시켰네, 비싼 걸로. 와플을 순식간에 연지 한 1분 됐나? 아작 냈습니다. 이 그 카페에 음식이 깨끗한지 모르잖아, 안 가봐서. 그러니까 이 음식점을 안 가보고 뭐 배달을 시켰어. 그러면 이 음식이 깨끗한지 이렇게 모를 때는 요 앱을 이용하면 진짜 좋아. 내 손안 식품정보라는 앱이거든요. 그래서 식약처 건데 들어가요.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주변 식품업체 조회. 요 눌러. 그럼 GPS로 내 주변의 가게들이 다 설정이 돼. 이게 정부 거라서 대부분은 모든 거의 음식점들은 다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무슨 정보가 있냐. 뭐 음식에 이물질 나온 거, 종업원 월급 안 준 거, 밖에서 영업하다 걸린 거, 청소년한테 뭐 주류 판 거, 뭐 그리고 음식 상한 거 판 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시킨 와플이랑 커피 상태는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근데 약간 펄이 맛 이상해. 그치? 이상하지?
네.
펄 맛 이상하지?
네.
<laughs> 저희가 지금 시킨 커피숍이 있어요. 900m. 자, 커피숍. 근데 없네. 별게 없네요. 이게 만약에 뭐 이상한 걸 팔았다 이러면은 걸린 게 여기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별거 없는 거 보니까 나쁜 데는 아닌 것 같고, 인허가 뭐 언제 사업을 시작했는지, 이게 샵이 어딘지, 음식점이 어딘지, 언제 장사 시작했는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자, 나는 개인적으로 뭐 짜장면 이런 게 제일 배달을 많이 하니까 더러울 줄 알았어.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 중국집은 의외로 관리를 되게 잘하더라고. 그래서 다른 데도 봤어. 그랬더니 충격받은 게 한식집. 한식집이 의외로 이상한 처분을 받은 게 많아. 이게 쭉 보다 보잖아? 그러면 쭉 내려. 대부분의 식당은, 90%의 식당은 다 정상이야. 근데 쭉 내리다 보면 이렇게 빨간 딱지 붙은 식당이 있다? 빨간 딱지?
자, 행정처분. 과태료 부과 16만 원. 종업원의 건강진단을 미필했대. 이거 안 낸 거야. 또 뭐 있어? 찹쌀순대, 영업정지, 청소년 주류 제공. 미성년자한테 술 판 거야. 이런 나쁜 업체들이 어떤 나쁜 짓을 했는지 여기 다 나와 있거든. 그러니까 가실 때 이런 거 보고 가시면은 굉장한 꿀팁이 될 수 있지. 또 어떤 음식점이 있을라나 한번 볼까? 집 한식. 요거 내가 자주 가는 데거든. 시정명령. 국에 벌레. 오이씨. 여기 내가 되게 자주 가는 데인데. 국에 벌레. 이물 혼입. 2019년 8월 16일. 그러니까 이렇게 국에 뭐 벌레 나온 거, 국에 벌레 나왔대. 나 지금 충격받아서 <laughs> 사실 말을 잘 못하겠어. 국에 벌레 나온 거 이런 거 다 확인하고 갈 수 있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 봤어. 2019년 8월에 국에 벌레 나왔대. 그럼 나 여기 안 가지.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있어. 위에 쭉 보잖아? 그러면 쭉 보다 보면 설렁탕 들어가 보잖아? 그럼 여기 위생 등급 매우 우수 딱지를 받은 그 업체들이 하나 있어. 이거는 진짜 한 50개 중에 하나? 아니다, 한 30개 중에 하나 요 정도가 있어. 근데 요거 위생 등급 매우 우수 받으면 좋지. 여기 가고 싶지. 그러니까 배달, 실제로 음식점 가면은 그 분위기를 알 수 있는데 배달 이런 데는 음식점을 못 가보니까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요거 보고 내 손안 식품안전정보 요거 딱 보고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나쁜 거 좋은 거 가려가지고 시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에 벌레 나온 건 좀 충격이네. 내 손안 식품안전정보 요거 꼭 다운받으셔서 배달시키거나 아니면 주변에 어떤 음식점 갈 때 이 음식점이 어떤 짓을 했는지, 깨끗한 음식점인지 아니면은 매우 매우 깨끗한 위생 등급을 받았는지 요거는 요거를 통해서 아주 간편하게 확인하면 됩니다. Good! 바로 소비자 신고도 있네. 1399. 여기서 갔다가 뭔가 나오면은 소비자 신고하면 돼. Good.